자, 1957년 정유생 8월 재물운. 우리 57년 정유생들은 이번 달에는 생활에 무리한 변화가 있지 않다면은 무난히 생활할 수 있는 그런 달이 될 것 같습니다. 즉 이번 달에는 재물을 바라면 있잖아. 그만큼 노력을 해야 돼. 이번 달은 재물을 바라면 그러니까 노력해야 되고, 또한 생활의 중심을 이번 달에는 금전에 두지 마. 생활의 중심을 금전에 두지 말고 내 하는 일에 그냥 꾸준히 두면 모든 일들이 그냥 꾸준하게 들어올 달이다. 즉 이 얘기예요. 작은 수입 자체는 꾸준해. 꾸준해. 그러나 큰 횡재수는 하나도 없다. 바라기 힘든 달이다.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 말이니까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냥 내 하는 일은 그냥 꾸준하게 해라는 소리야. 그렇게 되면 횡재수는 없어. 그러나 그렇게 하게 되면 어떻게? 나의 수입은 그냥 작게나마 꾸준하게 그냥 들어온다. 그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또 수입 자체가 작다고 생각하니까 뭐를 생각해? 부정한 수단으로 또 가욕을 부리잖아. 다른 방법으로 돈 벌라고 열심히 또 노력한다고. 그러면 그냥 끝나는 거야. 아무것도 안 돼. 그러니까 이번 달은 내가 하던 일은 그냥 내 발자르니 하고 그냥 수입을 더 크게 받으려고 뭐 노력하지 말고 그냥 내 하던 일 꾸준히 하시라고. 그러면 내 생활은 그냥 꾸준히 이뤄갈 수 있는 그런 달이 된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시겠어요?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그냥 유지하세요. 마음을. 그리고 돈은 넉넉하지 않더라도 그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. 크게. 그러면 이번 달은 그냥 잘 지내갈 수 있어요. 응? 그래서 내가 그랬죠. 작은 수입은 그냥 들어온다고 했으니까. 아시겠죠? 그래서 재정적으로 좀 넉넉하지 못하다고 해서 있잖아. 또 이것도 있다? 사람들한테 안 도와주고 인색하면 안 돼. 너무 인색하지 마. 그냥 내 하던 일 그대로 하세요. 왜? 그나마 수입은 적게나마 들어온대잖아. 근데 너무 없는 사람이 또 나한테 좀 부탁할 때도 부탁하면 어떻게 해? 그래도 들어줘야지. 그런 건. 그렇게 잘 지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말은 즉 뭐야? 대인관계는 항시 잘 하시라는 거야. 재물은 크지가 않은 거야. 요만한 재물이야. 그러나 대인관계 자체는 나한테 큰 재물을 만들 수도 있는 것이고 나의 인생이 바뀌어질 수도 있는 거야. 그게 대인관계야. 그러니까 내 인생의 모든 것에 대해서 8월달은 대인관계에 좀 집중해서 모든 일들을 한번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 내가 힘들다고 해서 대인관계까지 차단하지 마세요. 그냥 대인관계는 대인관계 꾸준히 하시고요. 내가 작게 벌어서 작게 쓰는 거야. 그 대신 이번 달에는 아예 못 번다는 소리가 아니니까 그나마 얼마나 다행이야. 그렇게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 왜? 대인관계 자체가 또 뭐야? 나한테 큰 귀인을 만들 수 있는 기회예요. 또 다음 달에 귀인이 될 수 있는 거야. 그러니까 그거 잘 하셔서 이번 달에는 내가 작더라도 사람들한테 인색하지 말고 또 나한테 재물운이 없다고, 재물운보다 횡재수가 없다고 해서 거기에 너무 그냥 낙심하지 마시고 그냥 이번 달은 내가 그냥 정해진 수입으로 내가 그냥 잘 살아가자. 정해진 수입으로만 알뜰하게 살아가자 이번 달. 그러면 나는 된다 하시고 지내시는 우리 57년 정유생님들 되시길 바랍니다. 실속만 있으면 돼. 아시겠죠? 예. 그리고 소비도 신중하게 소비하시면 최고가 될 것 같습니다. 8월달 꼭 이기시는 우리 57년 정유생님들 되시길 바랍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.